지금 이 물건을 태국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가지고 우체국으로 가야 돼요. 오케이, bye. ข้างหน้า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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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 박스. หนึ่ง สอง 안녕하세요. หนึ่ง สอง สาม สาม สอง สอง ไม่ได้ อีกหนึ่ง
박스 3개 여기 있는 거 지금 쓰신 건가요?
네, 여기 있는 거 썼습니다. 네, 계산해 주시면 돼요.
일시불로 그냥 하면
네네네, 일시불로 해주세요.
요거 접수증 드렸고요.
네.
결제한 그 영수증은 종이로 빼드릴까요? 아니면 종이 넣어드릴까요?
아, 그 종이로 주세요. 네. 탕모 checking. 140,000 100,800원 148,100원 나왔네요. 네, 고맙습니다. 오케이, 셀레. 오케이. 어, 바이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